어씨. <laughs> 방금 적긴 줄 알고 추격하고 상대방도 나를 쏘려고 반전해가지고 둘이 해동 상태가 됐는데 아군이야.
응, 응.
<laughs> 다행히 둘 다 근데 안 쐈어.
<laughs>
최악의 경우에 둘 다 죽는 사태가 벌어질 뻔했다 진짜. 아 진짜 피아 십 개 장치 나오기 전에는 진짜 엄청 팀킬 많았겠지? 난전 속에서? 생각보다?
그랬겠지? 음,
음, 저건 적기네. 아, 그거 이 게임 할 때 적기 찾는 쉬운 방법. 적기 두세 대가 엉켜가지고 총을 쏘면은 그 중에 최소한 한 명은 우리 편이야. 어, 나 되게 그런 논리로 찾고 있어. 피아 식별할 때. 아, 이 공유 비행기 속도, 씨. 아니, 적어도 하지만 이건 너무 느린 거 아니냐?
<laughs> 얼마나 느리길래.
응, 일본기? 다른 애들도 오십 킬로미터 이상. 아, 또 썬더볼트야?
음, 너무, 너무 느린데, 그거.
다른 애들 오백 이상 적어도에서도 가는데 얘 막 사백, 지금 사백 대야. 와, 이씨. 그리고 나 물총 쏘고 있는데 앞에서 썬더볼트. 내가 추격하고 있는데 거리 멀어지는데 쟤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 네 발씩 달고 있잖아.
음,
레이저, 레이저. 안 떨어져, 안 떨어져, 씨. 그나마 운동성은 얘가 낫네. 맞춘 거 같은데? 분명히 맞춘 거 같은데? 맞췄다. 아, 드디어 맞췄다. 연기 난다. 하지만 연기를 뿜어도 안 떨어지죠. 이제부터 시작이지. 그럼 떨어져라. 안 떨어져요? 와이씨.
맞았는데 안 떨어져? 아, 예. 와, 이씨, 겨우 잡았다. 어, 뭐야, 안 떨어졌어?
허!
내가 뒤에서 추격하면서 쏘고 쟤 날개 떨어지는 거 보고 지나쳐갔는데 나한테 그대로, 어, 뭐야, 안 떨어졌어? 야, 이씨, 니가, 어, 씨. 내가 추락했어. 와, 아니, 어저, 씨.